안녕하십니까. 한의학과 기능의학으로 갑상선 질환과 여성질환을 치료하는 행복찾기한의원 원장 차용석입니다. 어, 이제 아침 저녁으로 어, 일교차가 심하고 기온이 점점 떨어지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어, 계절에 따른 여러 가지 질병이 있지만 어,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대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어, 갑상선에서 만들어지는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기능적인 어, 증상들을 모아놓은 것입니다. 어, 갑상선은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어서 우리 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예, 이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면 대사가 저하되죠. 여러 가지 신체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대사라는 것은 결국 에너지를 생산하는, 즉 우리가 섭취한 음식과 지방을 태워서 그 결과로 에너지를 만들어서 우리 몸을 돌리는, 뭐 뇌를 돌리고 혈액순환을 돌리고 심장을 돌리고 근육에 돌리고 체온을 유지하고 뭐 소화도 되게 하고 이런 기능을 하는 건데, 이런 대사가 떨어지면 어, 체온 유지도 힘들고 또 지방도 활발하게 에너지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지방이 자꾸 늘어나고, 또 에너지가 부족해지니까 당연히 여러 가지 신체 기능 중에서 피로해지죠. 금방 뭐 근육통도 생기고 전체적으로 피곤하고 또 뇌 기능도 떨어지니까 무기력하고 우울해지고 기억력도 까물까물하고 뭐 여러 가지 뭐, 그리고 당연히 또 아, 탈모도 많이 생기고, 물론 계절적으로 가을이 되면 탈모가 생길 수 있지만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뭐 굉장히 어 뭐 우리가 샤워하고 났을 때 뭐 바닥에 흥건하게 보일 정도로 탈모가 진행되고, 동시에 에, 피부도 건조해지고 이런 여러 가지, 여성들에게서는 생리도 불순해지고 늦어지고 또 장 운동이 늦어지기 때문에 변비도 생기고 소화불량도 생기고 잘 붓고 신진대사가 안 되니까 자꾸 체액이 저, 어, 저류돼서 붓게 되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뭐 개인적에 따라서 면역력도 떨어지고 감기도 잘 들리게 되고 알레르기 있던 사람들은 심해지는 그런 것들이 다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대사, 신진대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대표적인 세 가지 증상은 피로, 즉 쉬어, 그 피로도 굉장히 어떤 특징적인 게 있는데요. 어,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 피로감, 어떤 질병이 없는데도 이유 없이 계속되는 만성 피로가 이제 특징적인 것이고요. 그리고 또 체중 증가, 즉, 어, 우리가 뭐 운동을 하지 않고 내가 뭐 얼마 전에 뭐 추석 명절이 지냈는데요. 명절 때 뭐 많이 먹어서 평소보다 뭐 입맛이 좋아서 칼로리를 많이 섭취해서, 그런데 운동을 적게 했더니 체중이 늘어난다. 이것은 뭐 쉽게 알 수 있는 상식적인 일이죠. 즉, 어, 우리가 섭취한 칼로리보다 활동력이 떨어지면 그 남, 어, 여분의 칼로리가 이제 체지방으로 되니까 그 지방이 늘어나서 체중이 늘어난다. 이것은 어, 누구나 알 수 있는 어떤 정상적인 생리 반응이기 때문에 당연히 칼로리 섭취를 좀 조절, 줄이고 운동을 늘리게 되면 어, 뭐 저장된 지방이 칼로리로 변하면서 에너지로 변하면서 체중이 조절되겠죠. 근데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서 체중이 늘어난 사람들은 이게 이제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고 갑상선 기능이 에너지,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을 못 시키는 거기 때문에 아, 운동을 하더라도, 그리고 우리가 칼로리를 절, 음식을 제한하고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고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체중이 안 빠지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 생긴 지방이 에너지로, 어, 지방을 녹여서 에너지로 바뀌는 게 안 되니까 운동을 한다 하더라도 그게 잘 안 되고, 또 먹지 않는다 하더라도 일단 생긴 지방이 일단 에너지가 바뀌지 않, 않, 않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가 어, 나무나 이게 우리가 모닥불 같이 이런 캠프파이어를 한다 하더라도 나무를 태우려고 해도 나무를 쌓아놔도 그 처음에 불이 붙지 않으면 나무가 타지 않으니까 뭐 안 되는 거죠. 그, 그런 것처럼 어, 이제 갑상선 기능이 좋아야 어떤 지방을 쉽게 에너지로 바꿔서 우리가 에너지가 넘치고 활기차고 몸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되고 또 뭐 심장도 잘 돌아가고 근육도 잘 돌아가고 이제 뇌 기능도 활발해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이런 뭐 피로해지고 또 체온이 떨어지니까 저체온증이죠. 그러니까 춥고, 또 반면에 한번 생긴 지방은 잘 녹지 않는 그런, 그런 특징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주위에 보면 이유 없이 굉장히 피곤한 사람들, 물론 최근에는 스트레스라든지 여러 가지 질환 때문에 에, 만성 피로 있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이유 없는 피로가 몇 개월씩 계속될 때는, 질병도 없는데 될 때는 일단 갑상선 기능을 의심해 보, 저하증을 특히 의심해 보아야 되고, 특히 어, 체중에 있어서는 어, 먹, 잘 먹지도 않는데 쉽게 이런 분 있지 않습니까? 물만 먹어도 살찐다. 공기 숨만 쉬어도 살찐다. 그리고 한번 생긴 한 지방, 한번 늘어난 체중은 웬만해서 빠지지 않는다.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빠지지 않는 분들은 갑상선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대사 자체가 떨어져 있는지를 봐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추위죠. 저체온증. 그러니까 사람은 정온 동물이기 때문에 에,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몸이 따스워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심하니까, 음, 일교차가 심하니까 추위를 좀 탈 수는 있지만, 유독 딴 사람들에 비해서 옷을 많이 껴입고 뭐 그렇게 하는데도 혼자 막 굉장히 추위를 많이 타고 손발이 차고 막 얼음장 차고 이런 분들은 아, 대사가 떨어져 있나, 이렇게 해서 갑상선 기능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갑상선 호르몬, 첫째는 갑상선 호르몬 티에스에이치, 티쓰리, 티포 검사가 정상인지 봐야 되는데, 많은 저하증 환자에 있어서 갑상선 호르몬은 음, 혈액 검사의 저, 정상이지만 다른 어떤 원인, 즉 갑상선 호르몬이, 왜냐하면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이라는 것은 혈액 속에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으로 되어 있냐 이것을 보는 것이거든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몸이 대사가 적, 어, 적, 정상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이 혈액 속에 있는 호르몬이 우리가 뭐 그 갑상선 호르몬이 필요한 모든 세포에 들어가서 이제 그 안에 미토콘드리아를 통해서 에이티피, 그 에너지를 생성하는 게 있던 이 마지막 단계까지 잘 돼야 이제 결국 몸이 따뜻해지고 대사가 정상적으로 되는 건데, 지방을 태우는 건데, 혈액 속에서만 정상인 것 갖고는 완벽하지가 않은 거죠. 근데 예, 세포 안에 갑상선 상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많은 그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혈액 검사는 정상인데도 이제 실제적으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앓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걸 이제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 뭐 영어로는 히든, 숨어 있다. 왜? 혈액 검사 안 나타나니까 이면적으로 그런 검사, 아, 그런 증상이라고 하는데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갑상선 호르몬 검사는 정상으로 나오니까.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엉뚱하게 갑상선은 또 정상인 줄 알고 엉뚱한 치료를 받아 다닌 거죠. 그래서 뭐 다이어트도 무리하게 하고 뭐 필요한 걸 개선시키기 위해서 갑상선인지 모르고 뭐 딴 뭐 보약을 먹는다, 뭐 딴 영양제를 먹는다, 다른 걸 해도 근본 원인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 그래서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인 것만은 그게 이제 다가 아니다, 반쪽이고, 또 다른 문제, 이제 갑, 또 갑상선염이라든지 갑상선염, 그러니까 갑상선에 염증이 있어서 자가면역 항체가 있는 하시모토 어, 갑상선염이라든지 아급성 갑상선염이라든지 그런 거 없이도 뭐 스트레스나 또 중금속이나 해독 기능이 안 돼서 또 갑상선 호르몬의 말초전환 장애 이런 걸로 인해서 어, 실질적으로는 호르몬은 정상이지만 어, 증상, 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완전히 앓고 있는 분이 많다, 이런 걸 아셔야 되죠. 그래서, 어, 옛날에는 호르몬 검사만 가지고 진단을 하고 그걸 백 퍼센트 어, 믿었는데, 현대에 와서는 호르몬 검사는 참 물론 중요한 검사입니다만은 참고하고, 증상 자체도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증상들이 많이 나타난다면 아, 이런 말초전환 장애나 갑상선염을 의심해서 거기에 적절한 치료를 해줘야 결국 혈액 속에 있는 갑상선 호르몬이 말초까지 그리고 세포까지 도달할 수 있다는 것. 그래야 갑상선이 최종적으로 건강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씨도 추워지는데 어, 건강에 유의하시고 코로나도 유의하시고, 그런데 특히 환절기 때 많이 무기력하고 추위를 엄청나게 많이 타고 피로하고 체중이 늘어나서 빠지지 않고 아무리 운동하고 노력해도 빠지지 않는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보고, 또 피검사에 정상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숨어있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말초전환장애, 갑상선염, 하시모토 갑상선염, 악업성 갑상선염 의외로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한번 자세하게 깊게 검사해 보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